안녕하십니까. 피부과 전문의 황규광입니다. 술을 마셨다든지 추운 야외에 있다 실내에 들어갔을 때, 또 남들보다 얼굴이 쉽게 붉어지는 그런 현상이 안면 홍조 현상인데, 이런 경우에 치료를 받을 것을 권합니다. 기온이 찬 겨울철에는 마스크를 쓴다든지 보습제를 충분히 바르고 자외선 차단을 해서 피부를 보호하는 방법이 있고요. 많은 효과를 보려면 레이저 치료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시적이진 않지만 심한 정도에 따라서 한 달 간격으로 반복해서 치료할 수가 있고요. 어, 레이저도 기종에 따라서 많은 차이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신뢰 있는 피부과 전문의를 찾아서 어, 치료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하이닥 네이버 지식인 피부과 상담의 황규광입니다. 얼굴이 쉽게 붉어지는 것은 그런 내성적인 성격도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얼굴 혈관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성격이 내성적일 때, 술을 마셨을 때, 또 추운 야외에 있다 실내에 들어갔을 때, 이럴 때 남들보다 얼굴이 더 붉어져서 스트레스가 쌓이면 안면 홍조 치료를 받을 것을 권합니다. 안면 홍조증은 혈관이 민감해져서 남보다 혈관 반응이 좀 많아지는 그런 체질인 것으로, 너무 오래 두면 혈관이 늘어나서 다시 들어, 줄어들지 않는 혈관 확장증, 주사 뭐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런 영구히 혈관이 늘어나 있는 경우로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치료를 하는 게 좋습니다. 겨울에 야외에 나갈 때 마스크를 쓴다든가 보습제를 충분히 바르고 자외선을 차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선 본인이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얼굴이 붉을 때 찬 우유 혹은 또 영 점 삼 퍼센트의 백반물로 진정시킬 수도 있지만 이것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많은 효과를 보이려면 아이피엘 레이저, 브이빔 같은 혈관 레이저를 받으셔야 합니다. 아이피엘 시술, 이런 혈관 레이저도 시술 방법과 레이저 기종에 따라서 많은 차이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신뢰 있는 피부과 전문의를 택하시기 바랍니다. 문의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